모르면 손해. 늙은 호박이 몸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5가지. 늙은 호박의 효능. 자연이 주는 건강 선물 늙은 호박. 어떤 사람에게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봅니다. 1. 면역력 강화. 늙은 호박은 뛰어난 항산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해주죠. 2. 소화기 건강. 위장이 약한 분들께 추천. 늙은 호박은 소화가 잘 되고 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3. 붓기 제거와 다이어트. 출산 후 붓기, 다이어트를 계획 중이라면 늙은 호박의 칼륨이 체내 염분을 배출해 붓기를 빼주고 저칼로리라 다이어트에도 딱입니다. 4. 항암 효과. 늙은 호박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폐와 피부 건강에도 좋죠. 5. 피부 건강. 피부 고민 있는 분들 주목. 비타민 A와 C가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6. 활용 방법. 죽찜, 스프까지 다양한 요리로 쉽게 즐길 수 있는 늙은 호박. 부담 없이 드셔보세요. 이렇게 건강에 좋은 늙은 호박. 일상에 쉽게 활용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